우리 모두 하기 싫은 일에 fuck you를 날릴 수 있는 멋진 파이어가 됩시다. 여러분들 파이어족이라는 신조어를 아세요? F I R E, Financial Independence, Retire Early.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은퇴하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열심히 돈 벌고 재테크도 하자. 그런 삶을 사는 족들을 파이어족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욜로족하고는 좀 반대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욜로족은 뭐예요? 한 번뿐인 인생, 현재를 즐기면서 살자. 이런 사람들이 욜로족이잖아요. 욜로족하고 다르게 파이어족은 아끼고 절약하고 재테크를 잘해서 조기에 은퇴하자 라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파이어족은 욜로족하고 다르게 현재를 참고 견디고 이겨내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욜로족을 추구하는 거거든요. 돈이 없으면 욜로족의 삶을 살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이어족이 진정한 욜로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파이어족의 목표는 뭐냐? 에프유 머니를 만드는 거예요. 뻑큐 머니가 뭐냐? fuck you를 날리면서 거절할 수 있을 정도의 머니예요. 그런 자금이에요. 더 이상 돈 때문에 불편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만큼의 자산을 뻑큐 머니다라고 이야기해요. 뻑큐 머니를 가지면은 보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만날 필요도 없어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지 않아도 되는 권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권력이에요. 내 삶이 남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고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기 위해서 에프유 머니를 가져야 돼요. 에프유 머니를 얼마나 가지면 좋을까요? 미국에서 주로 쓰는 공식에 의하자면 연간 총 소비액의 이십오 배의 자금을 가지는 게 에프유 머니예요. 몇 개의 가정이 있어요. 이 에프유 머니가 연 칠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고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인 경우를 가정해요. 그렇다면 사 퍼센트의 수익이 되는 거예요. 이 사 퍼센트의 수익으로 소비를 하면은 원금은 계속 보존되어 간다. 그런 의미가 에프유 머니예요. 예를 들어 연간 삼천만 원을 소비하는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거의 이십오 배인 칠억 오천만 원이 에프유 머니예요. 연간 일억을 소비하는 사람은 그거의 이십오 배인 이십오억이 에프유 머니가 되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일 차적으로 에프유 머니를 만들어야 돼요. 저는 영업을 통해서 에프유 머니를 만들었습니다. 최소한 제 처자식 건사하고 제 노후생활 할 수 있는 에프유 머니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조기 은퇴를 했고, 뭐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제가 영업을 직업으로 선택하지 않았다라면은 저는 파이어의 삶을 아마 살지 못했을 거예요. 하석태 티비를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 이유도 영업을 통해서 저는 에프유 머니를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기 싫은 일에 대해서 fuck you를 날렸고 지금은 진정한 욜로족이 되어서 의미지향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진정한 욜로가 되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해서 에프유 머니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기 싫은 일에 fuck you를 날릴 수 있는 멋진 파이어가 됩시다.